원피스 천백사 화의 제목은 고마워 아빠로, 챕터는 쿠마가 갓벨리에서 새턴과의 대화, 마리조아에서 나눈 아빠와의 대화, 지니와의 대화를 기억함과 동시에 새턴에게 주먹을 뻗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이렇게 쿠마가 등장해 새턴을 공격하려 하자 새턴은 베가펑크에게 어떻게 된 거냐 묻고 이 녀석은 이미 죽었어야 했다며 혁명군이 이놈을 데려가고 며칠 후 나는 이 녀석의 자폭 스위치를 눌렀다 말하죠. 새턴의 말에 베가펑크는 놀라고 쿠마의 주먹은 새턴의 얼굴을 정확히 가격합니다. 쿠마의 공격에 새턴은 날아가 건물에 부딪혀 충격으로 건물 잔해에 깔리게 되는데, 이에 해병들은 쿠마가 세계 최고 권력 오로성을 폭행했다 놀랍니다. 또한 다른 해병은 새턴성을 구하라며 전 노예가 세계의 정점에 있으신 분을 공격하다니 이건 역사적인 대사건이라 말하죠. 한편 쿠마의 공격에 새턴의 능력이 풀려 상디는 울고 있는 어린 보니를 챙기고 프랑키는 이 기회를 통해 보니를 데리고 꼭대기층으로 도망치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냐 놀라며 자폭 스위치는 만약 쿠마가 폭탄이 된다면 녀석들은 쿠마를 특공병기로 사용할 거기에 설치하지 않았다 말합니다. 하지만 조건은 지켰다며 완전 정지 스위치를 설치하여 그 스위치가 눌려진 지금 넌 의지가 없이 명령조차 귀에 들어오지 않는 식물 상태가 되어야 했었다 말하죠. 그리고 쿠마가 새턴을 공격한 후 어린 보니에게 다가가 따뜻하게 안아주자 베가펑크는 쿠마가 움직이기 시작한 이유와 쿠마가 보니가 있는 이 섬에 도달한 이유 또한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 말하며 역시 사실이었던 거냐며 버커니어족의 특성은 강인한 몸만이 아닌 그들은 한때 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를 보고 있던 키자루는 이거 끝났구먼 이라고 말하고 센토마루는 쿠마를 지켜봅니다. 한편 몰래 음식을 먹고 있던 루피는 체포하기 전에 사라졌고 쿠마에게 안긴 보니는 쿠마의 얼굴을 만진 후 쿠마에게 고맙다며 아빠의 기억을 전부 봤다 말하고 엄마는 근사한 사람이었다며 편지를 잔뜩 써줘서 기뻤다 말합니다. 이어 모두가 폭군이라고 불러도 아빠가 누구보다 상냥하고 누구보다 멋있는 사람이었단 거 내가 잊지 않을 거라고 말하며 보니는 쿠마를 꼭 안아주죠. 그 순간 건물 잔해에 깔렸었던 새턴성이 엄청난 패기를 발산하며 일어났고 새턴은 베가펑크에게 이게 뭐냐며 네가 한 짓이냐고 물어보는데 이에 베가펑크는 그렇게 생각해도 어쩔 수 없겠지만 사랑 때문이라고밖에 설명 못하겠다 말합니다.
베가펑크의 말에 새턴은 쿠마의 공격으로 손실된 팔과 다리들을 재생시키면서 과연 인체의 망단 및 에러였다며 이제 쓰임이 다한 놈들 잘 가라 말하며 보니를 안고 있는 쿠마를 공격하죠. 하지만 쿠마는 더는 움직이지 못했고 이를 본 상디는 새턴의 공격을 막습니다. 또한 이를 보고 있던 프랑키는 쿠마는 우리들한테도 은인이라고 라디컬 빔으로 새턴을 공격하는데 이를 지켜본 키자루는 확실히 훌륭하게 성장했다며 너희들의 성장을 보여보라 말한 후 프랑키를 빛의 속도로 차버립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쿠마가 움직이지 않자 아틀라스는 쿠마를 들고 연구층으로 옮기고 이를 보고 있던 키자루는 쿠마도 왔고 거물들이 꽤 많이 모였다며 얼른 끝내도록 하겠다 말하는데 이에 베가펑크는 키자루에게 너의 마음은 괜찮은 거냐, 슬픈 남자로구만 키자루 라고 말하죠. 베가펑크의 말에 키자루는 한심해 보이지? 좀 더 짙은 선글라스를 쓰고 올 걸 그랬어 라고 말하는 순간 에그헤드에 버스터콜 발동 명령이 떨어지고 해군들은 이 섬은 세계정부에 해를 준다고 인정되어 정의의 이름 아래 모든 것을 태워버린다 알립니다. 그리고 새턴은 세계의 비밀을 탐구하는 자, 사라진 종족의 피를 잇는 자, 고대의 신을 불러일으켜버린 자, 이 섬은 난처한 것들로 가득 차 있다 말하며 원피스 천백사 화는 끝이 납니다. 원피스 천백사 화 관전 포인트 첫 번째, 쿠마의 종족 버커니어 종족의 특성. 이번 화에서 쿠마가 에그헤드로 날아와 새턴성을 가격하고 보니를 안아주자 새턴과 베가펑크는 말이 안 된다고 놀라는데 그도 그럴 것이 베가펑크는 쿠마에게 자폭 스위치는 아니더라도 완전 정지 스위치를 설치하여 새턴이 그걸 누른 현 상황에서 쿠마는 의지 없이 명령조차 귀에 들어오지 않는 식물 인간 상태가 돼야 했지만 쿠마는 아무런 정보도 없는 상황에서 보니가 에그헤드에 있다는 사실을 안 상태로 에그헤드에 도달해 새턴을 공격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기에 베가펑크는 과학적으로 설명할 길이 없어 이게 무슨 일이냐고 묻는 새턴 성에게 이러한 현상은 보니를 향한 쿠마의 부성애, 사랑 때문이라고 설명하면서 한편으론 과거에 알려진 것으로 보이는 버커니어족의 특성을 생각했습니다. 이런 베가펑크의 대사와 쿠마가 보니를 꼭 안아준 후 작동이 멈춘 연출로 보아 쿠마가 에그헤드로 도착해 새턴을 공격할 수 있었던 이유는 말 그대로 쿠마의 부성애와 사랑, 즉 쿠마의 강한 의지와 버커니어 종족의 특성 때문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버커니어 종족의 특성은 영혼과 관련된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 원피스 세계관에서는 혼이라는 게 존재해 부활부활 열매를 먹은 브룩의 영혼은 죽은 후 황천국에서 현세로 돌아올 수 있었죠. 또한 브룩은 짙은 안개 때문에 육체를 찾지 못하여 한동안 영혼의 모습으로 떠돌아다녔고 시간이 지나 해골이 된 육체를 찾아 해골의 모습으로 부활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아무런 정보와 의지가 없던 쿠마가 에그헤드로 올 수 있었던 건 영혼인 상태에서 보니가 있는 곳을 알았고 새턴이 자폭 스위치, 즉 완전 정지 스위치를 누르자 보니를 구하려는 강한 의지를 가진 쿠마의 영혼이 잠시 육체로 돌아가 보니를 구하고 안아준 후 그제야 작동이 멈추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러한 특성은 버커니어족이 아니라도 의지가 강한 사람이라면 죽은 후에도 영혼으로 남을 수 있고 그들의 의지가 이어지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데, 그 이후로 해적왕 골디로저가 해군에 자수하러 가기 전 레일리에게 난 죽지 않는다고 말했던 것과 과거 코즈키 오뎅 또한 나는 죽는 게 아니라며 죽은 상황에서도 자신의 혼은 살아서 간다고 말했던 정황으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던 이들은 죽은 후가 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렇기에 죽기 전에 이러한 말을 한 것이 아닐까요? 그리고 이들이 이러한 사실을 알 수 있었던 건 라프텔에서 참 웃긴 이야기이자 어마어마한 보물 원피스를 봤기 때문으로 생각하며, 원피스 또한 버커니어족의 이러한 특성과 관련 있는 게 아닌가 추측하고 있습니다. 즉 이무가 가지고 있던 밀짚 모자가 거대한 이유와 이러한 특성이 버커니어족의 특성이라고 알려진 건 팔백 년 전 조이보이가 최초 해적 버커니어족이기 때문으로 생각되네요. 이렇게 강한 의지가 죽은 후 혼과 관련이 있다면 죽은 록시 지벡 또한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으며, 지벡의 의지를 잇고 여러 개의 열매 능력을 쓰는 티치의 비밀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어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후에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원피스 천백사 화 관전 포인트 두 번째, 슬픈 남자 키자루. 이번 화에서 키자루가 일어났습니다. 키자루는 쿠마가 천룡인 새턴을 폭행하자 이거 끝났구만 이라며 당황했고, 상디와 프랑키가 새턴을 공격하자 확실히 훌륭하게 성장했다며 성장을 보여보라 말하죠. 그리고 자신에게 슬픈 남자라고 말하는 베가펑크에게 자신의 모습을 한심하다 말하며 좀 더 짙은 선글라스를 쓰고 올 걸 그랬다 하는데, 키자루의 이러한 대사로 보아 키자루는 지금까지 확실히 봐주고 있었고 현재 심적으로 매우 갈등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키자루는 쿠마가 천룡인 새턴을 폭행하자 천룡인을 폭행한 이상 해군 대장으로서 더는 봐줄 수 없는 상황인 걸 알기에 이거 끝났구먼 이라며 말한 것으로 보였으며, 밀짚모자 해적단에게 성장을 보여보라는 대사는 어쩔 수 없는 세계정부 소속 사축인 자신을 최선을 다해 막아주길 바라는 대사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 베가펑크는 키자루에게 슬픈 남자라고 말하는데, 이를 들은 키자루는 좀 더 짙은 선글라스를 쓰고 올 걸 그랬다 말하죠. 키자루의 이러한 대사로 보아 원피스 극장판 필름 Z에서 키자루가 스승이었던 제파를 상대할 때 눈빛이 가려졌는데, 이는 키자루가 눈물을 흘렸던 것으로 보이며 베가펑크는 이를 알고 있어 슬픈 남자라고 말했고, 키자루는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들켰기에 좀 더 짙은 선글라스를 쓰고 올 걸 그랬다 말한 것이죠.
이렇게 키자루는 현재 심적으로 갈등하고 있는데 다음화는 어떻게 진행될지 기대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